불법으로 하시는 우리 그 어부님들 하시면 안. 안녕하세요. 삼분선생 신국진입니다. 제가 오늘은 음, 다운샷 웜 음, 상황에 맞는 칼라 선택을 예, 어떻게 하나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질문을 좀 받은 게 있어요. 내가 광어 입질을 받아가지고 챔질을 했을 거 아니에요. 들고 갔는데 어 처음에 누가 이제 그러는데 허당이라는 거예요. 대여섯 바퀴를 감았어. 감았더니 그때 무게감이 느껴지는 거래요. 그래갖고 막, 막 힘들게 릴링해서 올렸더니 그게 팔자다. 근데 그게 왜 허당이냐 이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거는 뭐냐면, 그러니까 이게 갑오징어, 그 다음에 뭐 참돔도 마찬가지고 농어도 마찬가지고 한치, 요즘에 이제 좀 있으면 시작할 텐데 그런 것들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입질을 딱 받았는데 챔질 딱 했어요. 챔질, 우리 카메라 잡아주시는 분이 너무 이게 힘, 그게 안 해도 돼요. 챔질 딱 했고 분명히 챔, 뭐가 왔으니까 챔질했을 거 아니에요. 챔질 딱 하고 가봤는데 허당이야. 이거는 대상어종이 거꾸로 물 위로 차고 올라오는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그런 경우가 많아요. 광어 다운샷 말고도 지금 갑오징어도 그렇고 한치도 그렇고 참돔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건 어떻게 하냐면 빨리 릴링을 해요. 왜? 원줄 텐션을 잡아주는 거죠. 안 그러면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빨리 릴링을 하고 그 다음에 딱 무게 받으면 그때부터, 어차피 빨리 하려고 해도 못해. 그때는 무거워서. 이렇게 이제 릴링을 하시면 돼요. 또 한 가지 질문 받은 거 있어요. 어? 바닥 회수하라 그래서 바닥 걸리려고 이게 릴링을 하는데 바닥 걸린 줄 알고 탁탁탁탁 쳐놨는데 올리고 보니까 이제 광어가 붙어 있는 거야. 근데 그분은 뭐가 잘못됐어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제 아실 때가 되는데, 그쵸? 원줄 텐션 관리를 못한 거예요. 그냥 대놓고 막 흘린 거야. 배가 가도록 그냥 흘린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언제나 광어 다운샷은 바닥을 살짝 대고 대고 가거나 살짝 들고 가거나, 그럴 때는 뭐 기둥줄, 우리 원줄, 원줄이 낚싯대가 휘어지면서 팽팽하게 유지되는 거죠. 그걸 꼭 기억하시고 가시면 돼요. 이 두 가지 답변 드렸고, 두 번째, 이제 상황에 맞는 웜 선택 그 얘기하기 전에, 광어는 이제 참돔 같은 거, 농어 같은 거 사실 꼬셔서 하는 낚시잖아요. 광어도 꼬셔서 하는 낚시긴 한데 배가 그 앞에 지나가야 바닥에 붙어 있을 때 딱 이렇게 먹는 게 광어란 말이에요. 쫓아온다기보다. 그러니까 광어는 선장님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해주고, 그 다음에 자기가 어떤 채비나 장비, 오늘 설명할 웜 이런 걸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조과가 좀 많이 차나요. 그러니까 어 남들을 다 많이 잡았는데 자기는 못 잡을 때 실망할 필요 없어요. 자기 앞에 광어가 없었다, 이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또 한 가지는 특히 대광어. 대광어는 대광어 내 앞에 있어야 물지. 그렇다고 뭐, 어, 깻잎 잡았다고 아 나 오늘 어, 못 잡았어 이렇게 하지 말고, 내 앞에 대광어가 없었던 거예요. 광어 낚시는 진짜 운이, 운이 조금 필요한 낚시가 광어 낚시예요. 하여튼 그래도 음, 좀 알고 가면 어떤 게 입질이고 어떻게 챔질이고 그 다음에 상황에 맞게 어떻게 웜을 쓰고 이런 것만 좀 알고 가시면 도움이 되니까 잘 들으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음, 제가 안 좋은 얘기 하나 할게요. 어, 군산에 있는 어선한테 얘기를 들었고 또 대형 선단, 비응항 선단에서도 얘기를 들었는데, 하, 그쪽이 오천항이나 군산 이쪽이 홍원항 쪽이 대광어 잘 안 나오죠. 지금 이 시기는 사실은 대광어는 영흥도 인천권이 좀 많이 나오잖아요. 원래 이 시기는. 근데 올해 특히 그쪽이 뭐 깻잎이 됐던 뭐가 됐던 대광어 아닌 것가 됐던 중광어가 됐던 잘 안 나오죠. 이유가 불법 어로가 되게 심하대요. 대광어가. 그 그러니까 바닥, 바다 바닥이 있으면 그물을 바닥으로 한 겹, 두 겹, 세 겹만 깐 게 아니고 진짜 한 열 겹 이상 막 깔려 있대요. 그러니까 광어가 오천항에서도 요즘 그러잖아요. 선장님들이. 어, 이건 있던 광어야. 먼 바다에서 안 들어왔어. 막 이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먼 바다에서 들어오는 광어 별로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좀 아쉬운 게 있어서 우리 불법으로 하시는 우리 그 어부님들 하시면 안 돼요. 우리 낚시인도 그렇지만 자그마한 어부 배들한테도 안 좋은 거예요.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하여튼 그런 소식 좀 안 좋은 소식 전해드릴게요. 그래서 지금은 어차피 영흥도가 좀 대광어 많이 나오기도 시즌이기도 하고 군산 비응항에는 그런 지금 현재 진행형이랍니다. 그래서 군산 광어 좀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좀 그런 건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웜 얘기를 좀 할게요. 상황에 맞는 웜 선택. 그러기 전에 어, 그냥 그대로 있어도 돼요. <laughs> 요거는 축광되는 거예요. 예, 지엘더블유라 그러죠. 지엘더블유 축광. 흰색인데 펄 들어갔는데 축광이에요. 그 다음에 이건 아이스예요. 요거 두 개를 왜 먼저 말씀드리냐면 요거 두 개는 지금 트리거 회사에서 재고가 없어요. 근데 각 어, 사이트에서 구할 수 있으면 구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이건 어, 이게 수입 제품이잖아요. 지금 수입할 계획이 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왜 필요하냐면 아이스 워낙에 좀 인기 좋은 제품이잖아요. 아이스 인기가 좋은 제품. 이건 더 이상 수입할 계획이 없으니까 있는 매장에서 미리 구하거나 인터넷 구하셨으면 좋겠고, 이 글로우, 흰색 글로우는 뭐냐면 물색이 좀 탁하거나 어두울 때, 글로우가 뭐야? 야광이잖아요. 그래서 이 야광 가, 갖고 있는 웜이 별로 없는데 이 글로우 앞으로 수입 계획이 없다니까 좀 알아서 좀, 음, 쓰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신상이 올해 단무지하고 퍼플하고 뭐 이런 파란 게 나왔는데 이건 희소식이에요. 아까는 안 좋은 소식이었는데 지금 희소식 전해드릴게요. 오늘이 구 일인데 오월 십이일부터, 그러니까 십일일 날 아마 다 배송을 한대요. 단무지하고 퍼플, 이게 그동안 없어서 못 구했잖아요. 근데 매장에 뿌려지는 게 십일일이나 십이일 날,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 다 뿌려지니까, 어, 단무지하고 퍼플 신상 웜, 트리거 웜, 어, 기다렸던 분 그때부터 구입할 수 있다는, 예, 희망 드릴게요. 그때 구입하시면 되고, 이제 그럼 좋습니다.
이게 웜은 어떻게 보냐면, 웜을 보면 이렇게 한번 비춰봐 주실래요? 이렇게 자, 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어, 거기 계세요. 그냥, 그냥 거기 계세요. 이렇게 물색 계열, 그죠? 그 다음에 웜을 크게 네 가지 종류로 보면 이런 핑크나 레드 계열, 이것도 레드 계열이라고 치면 어, 이런 핑크 계열도 있을 것이고, 핑크 레드 계열 같이 갈게요. 그 다음에 이런 블루, 블루 계열, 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블랙 계열 있잖아요. 어두운 계열, 블랙이라기보다 어두운 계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이렇게 네 가지 종류로 구분을 했, 해가지고 보면 영흥도에서 지금 이런 칼라에서 잘 먹는다 해요. 녹색 계열, 물색 계열이라고 그러죠? 물색 계열, 요런 거에서 좀 잘 먹는다 그래요. 그래서 이따 설명을 드릴 텐데, 만세기도 요런 색깔이 계열이잖아요. 만세기도 잘 나온다고 했잖아요. 없어도 파는 요런 계열, 요런 계열에서 잘 먹는데, 또 요런 게 잘 먹는다 그래갖고 요런 것만 준비하시지 말고, 우리가 말하는 핑크 있잖아요. 핑크, 이건 꼭 준비해야죠. 핑크 이건 진짜 꼭 준비해야 되는 거고, 이거 말고 이제 더 잘 먹는 거, 제가 밑에 지금 이게, 이게 없는데 오늘 들어와요. 오늘 들어오는데 피케이피유, 어, 여기에 이 핑크인데 배때기에 이렇게 그 흰색 들어간 거 있잖아요. 화이트 핑크 막 이렇게 말을 하는데, 피케이피유 이게, 이게 유브이예요. 이거는 유브이가 아닌데 그거는 예를 들어 이거예요. 이게 위에가 핑크고 밑에가 흰색인데 된 핑크가 있어요. 그게 피케이피유인데 그거는 유브이가 돼서 좀 그것도 잘 먹어요. 핑크 쓸 때 안 나오면 또 피케이피유 그거 핑크 배때기 하얀 거 유브이 쓰면 좀 잘 먹을 때가 있다. 그러니까 네 가지 칼라 크게 물색 계열, 핑크 계열, 블랙 계열, 청색 계열이 있는데, 이런 네 가지 칼라의 계, 계열 종류는 준비를 해주는 게 좋아요. 지금 영흥도에서는 녹색 계열이 잘 먹고, 시간마다 또 달라요. 그날 그 시간대 다르니까 옆에 사람이 봐갖고 핑크색 계열에 먹었어. 그럼 나는 지금 물색 계열을 쓰고 있어. 당연히 바꿔야죠. 이건 뒤차 타는 게 아니고, 음, 광어 앞을 지나갈 때, 어, 물색에 반응했다. 옆 사람에서 물색에 바, 반응을 했으면 핑크에서 물색으로 바깥하고, 핑크에 반응을 했으면 이쪽 같은 계열, 이 핑크가 없어도 아까 피케이피유 그게 있으면 그걸로 바깥하고, 그것도 없으면, 어, 빨, 빨간 계열도 한번 바꿔보고, 그러니까 그 계열의 색깔로 바꿔보는 게 좋아요. 빨간, 빨간 게 또 없고 이게 환타가 있어. 핑크나 환타나 뭐 맹 같은 빨간 계열로 보면 이걸로 바꾸시고, 근데 이걸 쓰다가 또 옆에 사람이 물색에 잘 먹었어. 그럼 바꾸는 거예요. 그 웜을 그대로 가는 것보다 그 시간대, 그 물속 상황에 맞춰서 어, 주로 잘 먹는 웜이 광, 저 광어는 분명히 있으니까 그걸 바꾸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꼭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굳히기로 난 그냥 이것만 쓸래.
그래서 그것만 써서 잘 나오는 사람도 있으니까 본인이 판단하시지만, 저는 어, 잘 나오는 막 이 사람 저 사람이 핑크에서 나왔어 그럼 핑크로 바꿔주는 게 좋아요. 물색에서 나왔어 물색으로 바꿔주는 게 좋고, 그리고 웜 색깔은 크게 네 가지 부류가 있는데 어, 네 가지 부류를 다 구, 예, 가지고, 네 가지 부류는 가지고 있는 게 좋아요. 물색 계열, 핑크, 그러니까 핑크 레드, 그 다음에 블랙. 아, 이거 설명했다. 사실 이것 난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 칼라. Black Silver Pearl인가 그래요. 이게 이게 멸치어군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거 사람들이 이걸 좀 많이 무시해요. 어두워서 좀 못생겨서 그러나 이거 하나 정도 있으면 좋아요. 그러니까 네 가지 계열의 칼라는 하나 정도 구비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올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다미끼를 좀 보고 얘기할게요. 다미끼가 여기 없네. 모토, 모토 오일 레드라고. 저는 보통 이걸 되게 강조해요. 그래서 이게 품절인데 이것도 오늘 들어와요. 모토 오일 레드. 이것도 다미끼도 마찬가지예요. 그 핑크색 계열, 핑크색 계열, 물색 계열, 그 다음에 검정, 검정 계열, 그 다음에 이제 보라가 새로 나왔으니까 보라 계열. 이렇게 한 네 가지, 그러니까 네 가지 칼라를 다 사란 얘기가 아니고 네 가지 칼라의 계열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나씩 준비하시면 좋다, 이런 얘기하고, 다미끼의 모토오일 레드는 음, 확실히 보장이 좀 됐어요. 지금 저희는 없는데 오늘 들어온다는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이거 저 이거 만색이 <laughs> 만색이 멸치막, 만색이 진짜 없잖아요. 근데 너무 만색이 만색이 그러지 말고, 만색이 없는 사람 우리가 못하지 않았잖아요. 못 낚지 않았잖아요. 어떨 땐 멸치도 좋아요. 멸치 어군이 들어오면. 그러니까 음, 그때그때 없는 거 굳이 찾아서 이거 없으면 못해 이러지 말고 필요한 거 예, 구입해서 쓰시면 좋고, 그 다음에 얘네 거 좀 설명을 하자면, 그냥 뭐 베도라치 뭐, 뭐 이런 게 있고 막 이러는데, 이렇게 보면 이건 수평이 아닌데 신상은 이렇게 수평이 나왔어요. 수평이 보이나? 여기 수평이 보일 거예요. 이게 나왔으니까 이게 수평을 얘네들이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기존 웜도 물속에 들어가면 어느 정도 수평이 잡히는데 왜 수평이라 그래갖고 만 천 원, 만 이천 원 받는지 만 팔백 원 받는지 모르겠어요. 기존 거도 어느 정도 수평이 다 잡힌다. 수평이라고 더 탁월하게 효과가 있다는 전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건 이 회사에서 싫어하겠네. 하여튼 뭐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좋은 얘기, 좋은 정보 드렸고, 뭐 안 좋은 뭐 비응항 쪽 소식 전해드렸지만 그래도 강따는 계속돼야 합니다. 삼분선장 신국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